Here's Mbappe.
체감이 너무 좋아 음바페.
This could be an interesting avenue. Conte. Mbappe. Goal after goal after goal.
와, 씨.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
Just no.
자, 음바페, 어, 풋바페요, 풋바페. 예, 풋 버스, 어, birthday, FUT Birthday의 그 카드로 나온 음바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다들 아시죠? 음바페고요. 백칠십팔 센티미터. 그다음 선수 활동량은 높음 낮음입니다. 높음 낮음이고, 그 다음에 선호하는 발은 오른발, 오른발이고 개인기 오성의 약발 오성으로 양발잡이입니다. 양발잡이의 개인 오성. 그리고 뭐 파리 생제르맹인 건 다들 아실 거고, 뭐 마크맨을 지금 발랐어요. 조직력 스타일 마크맨이고. 자, 한번 능력치 한번 볼까요? 뭐, 어, 지금 마크맨 바르면서 슈팅 부분에 대한 걸 완전히 완벽하게 바꿔버렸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슈팅, 속도, 패스, 짧은 패스도 연계 플레이 좋죠. 그 다음에 드리블도 좋고요. 그 다음 힘도 좋아요. 심지어 힘도 지금 마크맨을 바르면은 구십까지 오르고 스태미너 구십사, 뭐 윙어나 스트라이커 써도 다 완벽하고요. 특성 한번 볼까요? 감아차기, 플레어, 스피드 드리블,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푸시옷, 테크니컬 드리블 이렇게 있습니다.
Conte. Mbappe. Striding forward purposefully. Kylian Mbappe plays with N'Golo Kanté in the middle of midfield, and they've gone with two up front today.
야, 이거 진짜 체감 진짜 진짜 좋다. 음바페. 음바페 뭐 골카는 쓰레기였구만.
And Vieira going forward well. Mbappe. Very good stop here.
와,
Nice bit of interplay between these two. Mbappe!
아, 진짜 씨 겁나 좋아.
That's the breakthrough!
어? 그 침투도 좋아. 심지어 에이아이가.
Mbappe. Going forward well. Mbappe! Typical brilliance from
아,
Sometimes, though, and there are some empty seats. Not always a sellout, so I think they have to be a little cautious with that.
때리면 들어가지 이거.
Mbappe!
걸리면 들어가지.
Oh, what a fine goal!
어, 미쳤어, 미쳤어.
Patrick Vieira. Mbappe.
How did he reach that?
아우. 와, 크루이프의 단점이 몸싸움이랑 이 체감, 약간, 약간 그 특유의 체감이었는데, 와, 그게 없으니까, 와, 날라다니는데?
Conte can certainly run, and he's running at the opponents now. I love that. The skill. Mbappe!
와, 이 정도 나오면, 그, 이러면 돈 값어치 하는 거지.
That was the opportunity to play on the break. It's broken down. Mbappe. Great move, great goal.
아, 진짜 뭐, 어떡해, 어떡하냐, 이거.
And that's the third, the hat-trick. It's a day he'll never forget.
어, 너무 갖고 싶어!
Mbappe.
단점이 없어.
They can be quick on the break now.
단점이 없어요. 단점이 뭐야, 얘. 음바페의 단점이 뭐야?
Mbappe.
어?
And shoots!
아, 음바페의 단점이 뭐야?
Now that's a great block.
Gomez. Patrick Vieira. Mbappe. And foiled only by Ronaldo. The opening goal.
야, 음바페, 씨야, 미쳐.
Due reward for their efforts.
음바페가 훨씬 좋다.
Well, they've made the pressure count. They really deserve this lead.
아, 음바페가 훨씬 제, 와.
The visitors have had total control of possession. It's important.
Opportunity it is.
아.
It really is such a... Mbappe. Goalkeeping of the very...
와.
Here's Mbappe.
체감이 너무 좋아, 음바페.
This could be an interesting avenue. Conte. Mbappe. Goal after goal after goal.
와, 씨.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
Just no...
You can almost sense the crowd getting nervous here because this lad can be so deadly in these situations.
That's exactly what he's been. He's found the corner with a fabulous free kick.
와우! 킬리안 음바페! 자, 풋 음바페입니다. 음바페. 풋 음바페고요. FUT Birthday의 음바페고요. 아, 유월 사일. 유월 사일. 아, 유월 삼일이죠. 원래 삼 일 기준, 삼 일 기준 오백이십만 원. 그리고, 어, 조직력 스타일은, 조직력 스타, 조스. 조직력 스타일은 지금 마크맨 발랐고요. 사이삼 원토 사용했습니다. 예, 요렇게 사, 사용을 했습니다. 예, 풋 음바페. 자, 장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장점. 에이아이. 에이아이 침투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슈팅. 양발, 양발, 슈팅 다 좋습니다. 예, 슈팅 다 좋고요. 세 번째, 체감 아주 좋습니다. 예, 부들부들합니다. 어, 부들부들합니다. 예, 체감 아주 좋아요. 네 번째, 개인기. 개인기 쳤을 때, 어, 개인기 발동, 체감 너무 좋습니다. 예. 개인기 체감 발동이 너무 좋아요. 어, 연계 체감 뭐 이런 거 엄청 좋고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어, 몸싸움.
침투했을 때 몸싸움이 좋아서 어느 정도 버팁니다. 예. 어느 정도 버티는 것 같아요. 버텨주는 것 같고. 옆에서 누가 건드렸을 때 그래도 한 번 정도 비빌 수 있다. 막 요 정도 되는 것 같아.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단점. 굳이 단점을 뽑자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단점이 없어요. 예. 아, 이거 없는 게 맞아. 굳이 뽑자면은 그 뭐야, 롱패스에 대한 약간 불안성인데, 불안함? 근데 이거는 스트라이커는 제외되니까. 예, 에스티는 제외되니까. 맞죠? 없어. 단점이 없어요. 아, 최고야. 어, 진짜. 최종평가 오백이십만 원 아깝지 않습니다. 어, 그냥 일 티어. 무조건 일 대장. 미쳤어요. 진짜 개좋아요. 진짜 여러분. 오백이십만 원 안 아까울 것 같아. 내가 오백이십만 원 있다면 어, 진짜 아깝지 않고요. 그냥 일 티어. 이거 그냥 공격수 일 티어예요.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아, 돈값 해요. 무조건 합니다 이거. 야, 이거, 이걸 쓰니까 약간 호날두가 거품처럼 느껴지네. 호날두 거품일 수 있겠어요. 호날두 그거 토치 호날두 거품일 수 있어. 아, 나 진짜 일 대장이에요. 아, 진짜 풋바페 인정합니다. 자, 여러분들 스트라이커 호나우도 뭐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냥 풋바페로 가세요. 진짜 최고입니다.